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피파온라인3 브라질 월드컵 모드. 자, 지금 이제 F조의 마지막 경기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나이지리아한테 이겨서 1승 1무 1패가 됐는데 보스니아와 이란의 경기. 보스니아는 2승 2가 올라갔고요. 이란한테 지더라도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란이 지면 1승 1무 1패인데, 그렇게 해서 아르헨티나하고 또 뭐 골 득실자를 따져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죠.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자, 역시 보스니아로. 점수 차이가 많이 내주면은 위험할 텐데. 자, 433. 자, 제코, 이비세비치, 그때 어떻게 했더라? 피아니치가 가운데 있는 게 좋고요. 살리오비치. 누구 다른 선수? 예? 그래 여기 아예 얘네들 둘 빼고는 공격수를 안 데려왔어. 진짜인가 이게? 이상하네. 대단한 팀이네. 자, 그럼 대신에 누구를 올려줘야 되나? 공격을 좀 하이로비치, 마시모비치, 슛 커브. 근데 오른발을 쓰는데? 속력. 하이로비치를 한번 넣어줘 보겠습니다. 예. 룰리치, 살리오비치, 피아니치, 코리시냑, 뭐 센터백 더 좋은 선수가 있나? 뭐 후보는 능력치가 뭐 그렇게 좋은 선수가 없네요. 이브리치치, 마시모비치, 비슈차, 페시, 이비세비치, 제코, 하이로비치. 예. 뭐 이래도 결국은 제코가 다 먹여 살리고 있죠? 제코 혼자서도 다 가능해. 이란, 나이지리아, 또 어디였지? 아르헨티나. 거긴 잘 모르겠다. 실제로는. 자, 좋습니다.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그리고 이란과의 경기 들어가 보죠. 이란도 지금 예상외로 그 전 두 경기를 잘해가지고, 예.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비기기면 무조건 올라가고, 예, 지더라도 점수차가 많지 않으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브라질 월드컵 이제 조별리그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아, 근데 아르헨티나가 방금 전에 그 전 경기에서 3대 0으로 이겨가지고, 자,
오늘 경기의 중요성과 관계없이 정말 많은 관중들이 축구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뭐 결선 토너먼트, 그러니까 16강 이후와는 조별리그가 좀 방식이 좀 다르긴 하지만은 그래도 승점 관리 중요하거든요.
그것까지 뭐 계산해봐야 되나?
이겨야 되겠죠.
자, 이란. 어떻게 근데 아르헨티나를 가지고 내가 이란한테 비기고, 아, 그렇게 됐을까? 보스니아가 이번 경기를 한번 보죠. 보스니아가 굉장히 잘해주려나?
경기 시작합니다.
제코와 이비세비치 아주
세아드 살리호비치, 이짓 하이로비치,
좋은 결합인 것 같습니다. 이란 애들은 무슨 그림 얼굴,
룰리치, 베다드 이비세비치. 날렵한 인터셉트 보여주는 수비입니다.
자,
자, 주심이 또 어드밴티지를 줍니다.
네, 두 팔을 벌리고 있는데 좋은 판단이죠.
오!
가로채기로 다시 한번 공격권 가져옵니다.
아, 이란이 좀,
룰리치,
아, 그거 못 뚫리냐?
이비세비치, 에딘 제코,
이건요. 사실 수비 쪽에 문제.
그렇지! 누구야?
골 홈팀이 만들어냅니다. 출발이 좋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주도권을 쥐어나갑니다.
살리오비치. 아, 좋습니다.
경기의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됩니다.
제코가 어시스트를 해줬네요. 역시 제코가
살리호비치의 결정력입니다. 멋진 골, 세아드 살리호비치.
다 먹여 살려주고 있어. 나이스 패스.
자, 경기 시작 15분 만에 아주 멋진 골이 나옵니다. 첫 골입니다.
자, 보스니아가 득점을 많이 하게 되면
자, 주심의 판정을 따라야겠죠. 프리킥입니다. 자, 프리킥 그대로 이어가는데요. 네, 볼을 빼와서 공격권 찾아옵니다.
아르헨티나가 올라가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
베나드 룰리치,
근데 이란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이란
자바드 네쿠남.
실제는 모르겠지만, 저봐.
네, 좋은 수비수에게 갑니다.
이렇게.
이비세비치, 제코.
자, 제코로 밀어보자 한번.
아, 이렇게 쉽게 돌파당하면 이거 뭐 다음번 경기도 이 수비수는 사실 이거 넣을지 말지 고민해야 돼요.
실전에서 쏟아져 나오는 네, 한 번도 두 번도 세 번째 선방.
아, 아유, <laughs> 그걸 못 넣었어.
오늘 대박입니다. 빠른 볼. 네, 멋진 타이밍. 기막힌 타이밍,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 아까 전에 그걸 왜 못 넣었지? 완전히 뚫렸는데?
네, 매끄럽게 진행됩니다. 베다드 이비세비치 잘 찾는데요.
그렇지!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가 멋진 골을 만들어냅니다.
두 골째. 보스니아 너무 잘 되는데? 자, 실제 월드컵에서도 이렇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기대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자, 전 경기를 이제 3승으로 갈 것 같은데?
2대 0입니다.
자, 아직 전반이 아직도 많이 남았네요.
자바드 네쿠남. 자, 어드밴티지 적용 적절하죠?
파울이야?
네, 그대로 가는데요.
룰리치, 이비세비치, 에딘 제코,
다시 제코. 아직 파울 안 불러주네?
자바드 네쿠남.
자, 이럴 때는 이제 만약에
자, 양팀 다 공을 잡지 못했지만 태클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보스니아 같으면은 무리하지 않겠죠? 어차피 올라갔는데 선수 부상이라든가 체력 안배를 위해서 주전 선수들을 빼줄 가능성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가 앞서 있습니다.
왜?
잠시 후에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아까 거?
자, 팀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수가 위축될 수도 있겠습니다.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
자, 유효수 3번밖에 없었는데 두 골을 넣는 아주 좋은 골 결정력을 보여주면서 이란한테 2대 0으로 지금 승리를 하고 있어요.
첫 카드 받게 되면 퇴장이긴 한데 저 선수를 그렇다고 빼기도 어렵거든요. 이 스트라이커니까요.
이겨나가고 있고, 바샤. 아, 저기서 저거 파울이 아니야? 좋았어. 이비세비치. 자, 제코가 아직 골을 못 넣고 있지만, 예, 계속해서 수비를 달고 다니면서 어시스트 하나 했고요.
전반전까지 지고 있었던 이란, 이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어시스트 했었고,
자, 페널티 박스 안쪽에 길게 던질지 아니면 가까이 있는 선수에게 던져줄지.
아, 뭐야, 건드려.
자바드 네쿠남. 아, 좋은 패스.
그래도 패스.
네, 수주 프리킥입니다. 주심이 위치를 지정합니다.
아, 이게 뭐 파울이야. 그렇지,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자, 하이로비치.
하이로비치, 룰리치.
아, 아.
네, 약간 방심했습니다. 상대팀이 공 가져갑니다.
<laughs> 야, 둘이서. <laughs>
깔끔한 수비, 공 따내고 몰고 갑니다.
둘이서 딱 공을 중간에 마주보고 멈췄어요.
에미르 스파이치.
대단한데, 둘이. 역시 고수들은,
균형 잃고 넘어집니다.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아하.
마수드 쇼자이, 아시칸 데자가.
오, 자, 이런 게 있어, <laughs> 이란은. 오, 아. 오!
자, 유기적인 플레이, 크로스.
오, 야!
더 정교한 마무리 필요하겠습니다.
아, 이란이 한 방이 있어요. 지난번에도 그 한 방에 당했었죠. 아르헨티나가 한 방에 당했었어. 야, 위험했어. 자, 사실 뭐 보스니아 입장에서는 저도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세아드 살리호비치. 자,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드로잉입니다.
이름 무이자. <laughs> 자, 무이자.
세나드 룰리치, 이비세비치.
무서운 유혹이죠?
그렇죠.
무이자 할부.
뭐 사실 수비 쪽이 문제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이런 수비는 아닙니다. 네.
강한 태클 들어가는데요. 네, 공 뺏지 못했고요.
자, 이제 갑자기 또 공격이 좀 작업이 어려워지는데.
피아니치, 룰리치, 세다드 이비세비치.
아, 뛰어! 너 죽.
자, 이런 패스 플레이를 잘하는 팀이죠. 기막힌 패스. 자, 뚫렸습니다만 키퍼 올라갑니다.
아, 좋았는데.
주심의 휘슬.
업사이드였구나.
지금은 정확한 판단입니다.
이게 업사이드야? 야, 진짜 이런 걸 어떻게 보냐. 자, 슛까지 골까지 들어갔었는데. 아, 이비세비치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근데 딱히 바꿔줄 선수가 없어요. 롤리치를, 마시모비치를 넣어줘야 되겠다. 제코, 이비세비치, 메둔자닌. 뭐 딱히 모르겠는데 넣고 싶은 선수가 없네. 공격수가 있으면 이비세비치를 넣어주겠는데 팀에 <laughs> 공격수가 없어.
세아드 살리호비치.
제코하고 이비세비치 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몸 상태가 좋지 않아 보입니다. 원래 실력은 굉장히 뛰어난 선수인데요.
아, 지금
자, 위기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아, 아쉽다.
유럽 예선을 1위로 통과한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토너먼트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럴만 하죠?
그렇습니다. 이 보스니아가 그냥 월드컵 본선에 올라온 것이 아니다.
몸을 던져서 슈팅을 막아냅니다. 대단합니다.
아, 파울!
그림 같은 태클입니다. 경기 끝납니다.
경기 끝났어?
월드컵 무대 조별리그 경기에서 승점 석점을 따냅니다.
되게 애매하게 됐나? 자, 예, 보스니아 좋은 공격력을 보여줬죠.
아, 이 준비를 좀 많이 했었는데 결과로 두 개 나왔네요.
근데 선수층이 좀 얇아서 후반에 이렇게 딱히 바꿔줄 만한 선수가 좀 애매하다.
브라질 월드컵 조별리그 경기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히 공격 쪽에. 근데 제코와 이비세비치의 공격력은 아주 좋네요. <laughs> 자, 그동안 저에게 많은 아픔을, 아니구나, 내가 이란으로 나이지리아를 이겼었구나. 자, 좋은 모습 보였던 이란, 이번에도 골 그렇게 많이 안 해줬구나. 점유율이 이란이 높았어. 공격 방향, 득점, 살리오비치, 이비세비치, 유효슛도 제코가 2개. 아, 어시스트를 2개 다 해줬어요. 패스, 드리블, 역시 제코. 보스니아의 진짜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보스니아가 이란이랑 나이지리아한테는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실하게 예상이 됩니다. 예. 지금 하는 걸 꼭 게임 때문이 아니더라도. 예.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어떻게 되나? 하여튼간 제 생각에는 이란이 아까 아르헨티나가 3골 넣고 이란이 2골을 내주면서 골 득실에서 아마도 아르헨티나가 올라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건 상관없잖아. 실제하고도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될까? 자, 아르헨티나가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줄까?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 예, 한번 진짜 월드컵 결과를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니아와 이란의 경기, 보스니아가 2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다음 경기는 온두라스하고 스위스네요. 자, 다음 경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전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